일로 와봐, 너. 너 때문이야, 이 모든 게. 내가 너 때문에 아이템을 다 잃었어. 야, 일로 와봐.
칼 빌려줄까?
니가 밀지만 알았어도, 야, 빌려줘봐. 빌려줘, 빌려줘. 내가 돌려줄게.
야, 이거 가져가.
돌려줄게.
아, 돌려줄 필요 없어. 다 새거 있어.
오케이. 넌 뒤졌어, 이 씨발. 니가, 이 새끼가 내 아이템 못 가. 와. 이 개쓰레기 새끼. 와.
물 창고였잖아.
제 목소리 왜 저래?
일로 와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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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쓰레기 새끼, 일로 와.
왜 저래, 쟤.
야. 야, 이 쓰레기 새끼야. 야, 일로 와봐. 아, 너 들어왔냐, 근데?
너 혼자 미쳐가지고.
너 들어왔어? 아, 와! 와, 나가, 나가, 와, 이 쓰레기 새끼, 와. 그, 서씨더라네, 서씨. 서씨.
그게 누군데?
그 서씨? 저기요.
그게 누군데?
네?
서씨. 아, 니하고, 뭐지, 니하고
예.
말을 못해, 왜?
서예은 몰라, 서예은? 그 니하고 말렸는데 그 서예은.
아는데.
그 서예은이야.
근데 어쩌라고?
<laughs>
어쩌라고? 알 거냐?
쟤 왜 저래?
그렇다고, 이씨. 아니, 근데, 야야야야, 미게임이 내 아이템 데리고 튀었거든? 어떻게 생각하냐?
이 아이템이냐, 그게? 잘 됐네.
<laughs> 나쁜 새끼.
인과응보 모르냐?
야, 서예은 씨?
덤벼, 그럼.
그 마크 좀 들어오시면 안 되나요?
네? 응, 안 돼.
<laughs> 개새끼네, 진짜. 이 씨발을 안 들어온다고? 와, 진짜 개새끼네, 진짜. 그럼 뭐 할까, 이제?
너랑 하는데 안 들어오는 게 맞긴 하지.
<laughs> 뭐라는 거야, 이씨.
누가 들어오고 싶어해.
<laughs>
나도 나오고 싶어.
나는, 아, 근데, 아, 아니, 이마트 자동차. 아니, 야. 내가 서예은을 어떻게 내가 완전 개새끼네밖에 안 했는데, 나한테 그래, 갑자기.
여보세요.
아, 둘이 사귀니?
뭘? 너하고 쟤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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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뭐, 이렇게 하면 있을 거예요.
야, 송종민. 야, 송종민.
야, 니 여친한테 들어와 달라고 말 좀 해봐, 그러면. 야, 페메로 해, 그러면. 아, 나 진짜 귀찮은 게 많아가지고 지금 뭐 하는 거야, 지금. 그래, 오늘, 야, 오늘부터 결혼하는 걸로 그래. 아, 둘이 자기야, 자기야 호칭 붙여.
뭔 소리야? <laughs> 아니, 에바야.
둘이 막 낙자하고 막 이제 호칭 붙여, 이제. 결혼했으니까.
아,
아, 에바? 아, 낙자, 낙자! 서현이 이혼하재.
아, 아니, 어차피, 아니,
야, 서현이, 야, 서현이 니 싫다는데, 낙자, 니.
니 시켜줬는데.
아니, 사이도 안 좋지.
야, 낙자. 서현이 이혼하재. 응, 헤어지재. 너 싫대. 에바래.
어디까지 들어가는
진짜 왜 결혼하는지 모르겠다.
만에 이혼해버렸고요 이제.
음.
음.
아니, 어차피, 아니, 저기 어차피 아무 사이도 아니었는데.
아무 사이도 아니었는데 낙지가 니 좋아한대잖아.
엄마는 내가 좋아하는.
아, 맞아, 낙지라.
낙지가 소연 내 자기 거라잖아 지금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그냥.
맞아, 나 낙지 거야.
아, 둘이 그렇고 그런 사이였어 지금? 아, 그럴 수 있어.
그랬지.
그럼 자기야라고 불러봐 낙지한테.
음,
낙지한테 자기야라고 불러봐 그러면. 그럼 인정해줄게.
<laughs> 싫어.
아니네.
그건 좀 해봐요.
낙지야, 낙지야, 니 싫댄다 소연이.
아니야, 낙지야. 나 너 좋아해.
안 믿는 것 같은데.